미국 대학들 가운데 SAT optional 정책을 포기하고 의무 제출 방식으로 바꾸는 학교 얼마나 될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이 SAT 정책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이제 미국 대학의 원서를 쓰기 시작할 날이 5개월밖에 안 남았고요. 얼리 원서를 제출할 날짜가 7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11학년들의 경우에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준비 잘하고 계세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 SAT, ACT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3월 11일이 되면 처음으로 Digital Adaptive Test, 미국 영토 밖에서 치루어지는 디지털 시험이 첫 번째로 이루어집니다. 물론 그다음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서 수천 명, 수천 명의 학생들이 이미 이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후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렵지 않다고 그래요. 예, 그러면 금년도에 미국 유명 대학들의 SAT 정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아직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대학들은 이미 오래전에 declare를 했어요. 어떻게 하겠다? 보겠다, 안 보겠다. 첫 번째로 하버드 대학은 이미 2026학년도까지 앞으로 꽤 남았어요. 표준화 시험을 안 내도 되겠다. 이제 금년에 보는 애들이 2024학년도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금년도, 내년도, 후년도까지. 그러니까 9학년 되는 학생, 현재 9학년 학생들까지도 SAT, 하버드를 보는 학생, 하버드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SAT 점수를 안 내도 됩니다. 물론 중간에 바꿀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버드 대학이 현재 발표한 바로는 2026학년도까지 SAT 시험 안 내도 돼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금년도에 예일대, 프린스턴대도 optional 정책을 계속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보다 확실하게 컬럼비아, 유펜, 브라운, 다트머스, 그 다음에 코넬 등에 대해서는 나오는 대로 보다 확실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만은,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이 방향을 이렇게 잡은 이상은 나머지 아이비리그 대학들도 아마 optional 정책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지난해 이미 우리는 이제 이 금년도 23학년도에 이번에 이제 입시를 본 학생들부터 내 한 학교가 있죠. 어디죠? MIT하고 조지타운. 이 두 개 명문사립대학은 예, 금년도 입시부터, 지난해 입시부터 SAT 점수를 내. 그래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시종일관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SAT 점수를 내라는 주가 있어요. 어딘가요? 예, 플로리다 주입니다. 따라서 University of Florida하고 Florida State University를 포함한 플로리다 주의 모든 주립대학들은 SAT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ACT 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첫 해에 플로리다처럼 SAT ACT 점수 내 이랬던 학교였는데 이랬던 주가 있죠. 그 조지아주죠. 그런데 지난해 조지아주가 풀어버렸어요. 우리 optional로 할게 라고 조지아주 주립대학 이제 그 이사회에서 그 결정을 내렸는데 학교별로 아니야, 우린 받을 거야, 이런 학교가 세 개가 나오죠. 조지아텍, University Georgia, Georgia State University는 그래도 불구하고 SAT 점수 내, 이렇게 돼서 SAT 점수를 받았어요. 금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계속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 주립대학 가운데 University of Tennessee Knoxville이라고 있어요. At Knoxville. 그러니까 낙스빌에 있는 테네시 대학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정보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한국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고 많이 가는 어느 대학이 있어요? 예, 퍼듀 대학이죠. 퍼듀 University 경우에 지난해 12월 달에 이사회에서 결론을 내버렸어요. 어떻게? 받겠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2024학년도부터 ACT, SAT 점수를 의무적으로 제출하라. 그래서 지난해 12월 공지를 통해서 금년도에 원서를 내는 학생들은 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퍼듀에 지원한 학생들 가운데 물론 학생들이 많이 냈어요. 전체 82.4%가 냈어요. 이미 퍼듀를 지원하는 학생들 가운데. 근데 이제는 예외가 없다는 얘기죠. 다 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내냐라고 그 이유를 입학관리 부총장인 크리스 윙 데이비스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SAT 시험 점수는 우리가 종합적인 holistic 입학평가에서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함으로 각 입학생이 최적의 성공 기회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 증거로 입증되었다. 무슨 얘기예요? SAT 높은 애들이 공부도 잘하더라. 이걸 돌렸지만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주립대학들은 우수한 학생들을 뽑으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holistic이라는 말을 표현하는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퍼듀 대학이나 이런 주립대학들은 내신 성적과 학교 AP 성적과 에세이 성적을 그냥 툭 자르거든요. Mathematical 툭 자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수가 없으면은 학교에서 버퍼한 학생들을 골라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주립대학들 가운데 상당수가 금년에 SAT 점수를 내란 쪽으로 부활할 것 같아요. 잘 들으십시오. 상위권 대학은 계속 optional 정책을 유지할 것이고, 예, 상위권에 지원하는 학생들 치고 공부 못하는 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세이, 추천서, activity를 통해서 평가할 거고, 예, 중하위권의 주립대학들은 학교 성적, 그렇죠? 그 다음에 AP 성적, 학교 성적이에요. 시험 성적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SAT, ACT 성적을 가지고 우수한 학생을 뽑겠다는 방침을 유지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3그룹, 3그룹, 그러니까 US News and World Report의 50위권 밖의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들이라면 반드시 SAT, ACT 준비하세요. 그리고 그 위쪽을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점수가 나쁘면 안 내도 되고 좋으면 내도 됩니다. 자, 오늘은요, 미국 대학들 가운데 금년에 어떤 대학들이 SAT를 요구하고 어떤 학교들이 계속 optional 정책을 유지하는 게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